아, 대낙이나 받아야지.
자기야, 그걸 왜 바로 신청을 해? 티키타카 커뮤니티 이용만 해도 할인권을 주는데. 돈 버는 축구 피파 커뮤니티 티키타카. 구글에 티키타카를 검색하세요. 추천인의 BJ 원창연 입력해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자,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 비피별 공식경기 최적화 스쿼드 최신 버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두 개로 나눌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1000억, 3000억, 5000억, 내일은 이제 7000억, 1조. 1조가 요즘 대부분 5000억이 기본이고 1조 팀이 정말 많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1000억, 3000억, 5000억도 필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사람마다 스쿼드 짜는 방식이 다 다르고 투자하는 방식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제발 뭐 저렇게 스쿼드를 못 짰네 뭐네, 나 같으면 저렇게 안 짰네, 왜 저렇게 짰네 하지 마세요. 자, 1000억 팀 3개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팀 바로 이거입니다. 21 챔스. 근데 내가 진짜 1000억 팀 짜면서 느낀 게 뭔 줄 알아? 급여를 맞출 수가 없어. 진짜로. 예전에는 급여 230을 해버리면 1000억짜리 하잖아? 그럼 급여를 맞출 수가 있어. 근데 이제 240이 돼가지고 급여 맞추기가 너무 힘들어. 1000억짜리로. 그래서 차라리 1000억 아래로 하시는 분들은 급여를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 예, 급여 맞추려고 하다 오히려 팀이 더 망가지니까. 자, 그래서 21 챔스로 일단은 1000억 정도에 맞춰봤습니다. 일단은 호날두 톱, 덕배, 단주마 키에사 윙어, 단주마 오카, 키에사 유카, 고레츠카 유카, 비다른카, 센터백 밀리탕 리디거, 윙백에 리제 알라바, 키퍼 맨디까지. 밸런스 어때요, 여러분들? 급여가 조금 남기는 하지만 1000억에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공식 경기에서 써도 뭐 양발도 많고 미드필더들 슈팅도 괜찮고 센터백, 그리고 윙백, 그리고 키퍼도 좋고. 그쵸. 만약에 요 자리 날두가 좀 느린 거 싫다. 난 날두를 넣는 게 헤딩 때문에 늦긴 한 거거든. 이제 메타 자체가. 근데 만약에 본인이 좀 빠른 거 원하면 음바페 쓰셔도 무방합니다. 그렇게 가셔도 무방하고 팬가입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는 바로 MC팀입니다. MC팀도 마찬가지로 급여 맞추기가 너무 힘들어요. 예. 근데 이제 톱에 호돈, 굴리트, 덕배 네드베드, 미드필더의 발락 에시앙, 그리고 윙백의 브레메 카를로스, 반데이크 산두루, 반데르사르까지. 근데 지금 보면은 다 6화로 쓸 수가 있습니다. 6화로 쓰면 한 1000억 가까이 나오고, 여기에 만약에 덕배가 좀 느리다고 생각하면 마네를 넣어도 무방할 거예요. 예, 마네를 넣어도 무방할 것 같고. 근데 이제 키퍼도 좋고 센터백, 윙백, 수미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좋아서 요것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만약에 6화가 아닌 5화만 쓰면 그치 한 300억 정도는 맞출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은 대한민국입니다. <laughs> 내가 봤을 때 이 팀이 가장 센 것 같은데? 예, 딱 1000억에 맞췄고요. 급여가 남기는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수진 자체는 좋습니다. 야, 제일 좋죠. 예, 급여가 남아요. 그래도 좋아. 지금 보면은 박주영, 지동원, 양쪽 윙에 손흥민, 고정훈, 그리고 유상철, 기성용, 센터백 김민재, 차두리, 윙백에 이기제, 강상우, 이범영까지. 한 1000억, 저는 이 세 개 중에서 그나마 한국이 제일 나은 것 같아. 네, 급여가 솔직히 급여 못 맞춰. 대한민국은 급여가 남을 수밖에 없어. 네. 뭐 예를 들어서 그쵸, 풀백을 줄이고 뭐 박주영 6화를 가셔도 되고, 그거는 이제 본인의 선택입니다. 저는 풀백에 조금 투자를 하긴 했는데 이거는 본인 선택이에요, 여러분들. 자, 그 다음 3천억 팀입니다. 3천억 팀 첫 번째는 뮌헨입니다. 한 3,500억 정도 나오긴 했는데 대략 이제 그 귀속도 있긴 해서 대략 요렇게 맞춰봤습니다. 이제 뮌헨인데요. 240에 맞췄고, 톱에 레반, 그리고 공미의 페리시치, 윙어의 샤키리 마네, 미드필더의 고레츠카 발락, 센터백의 우파 파바르, 칸셀루 브레메, 울라리까지. 여기서 파바르만 은카 쓰면은 3천억은 딱 되긴 할 거예요. 3천억은 딱 되긴 할 거고. 근데 이거는 세부팀 컬러 대신 안 받아요. 예, 세부팀 컬러는 그 뭐 예를 들어서 뭐 미네 뭐 있냐 세부팀 컬러, 그 시즌팀 그 특별 특성팀 컬러 그거는 좀 안 받기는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양발도 많고 미드필더, 센터백, 윙백 그리고 키퍼까지 순위 경기하기 좋은 두 번째 treble 있죠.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역시나 대한민국을 맞춰봤습니다. 3천억 대한민국. 아까 1000억짜리도 보셨을 텐데 이게 3천억이에요. 손흥민이 일단 업그레이드가 됐고 박주영을 공미했었습니다. 양쪽 윙어에 김대원, 고정운이 들어와 줬고 이제 신진호, 유상철이 들어와 줬습니다. 거기에 김민재 업그레이드, 이기제하고 강상훈 똑같습니다. 차두리, 이범영까지. 어때요 여러분들? 확실히 대한민국이 세 보이죠? 여전히 3천억 팀이어도 240에 한국 맞추면 여전히 한국은 강력하다. 확실히 한국은 물론 이제 돈이 많으신 분들이 해도 좋지만 돈이 없으신 분들이 하기에 정말 최적화된 팀이지 않나. 자, 그 다음 팀 보여드릴게요. 바로 레알입니다. 레알 243천억에 맞춰봤습니다. 일단은 21 TOTY가 요번에 가격이 너무 올라갔어요. 2천억 가까이 올라갔더라고. 그래서 3천억 팀에 사실 레알을 맞췄을 때 가장 좋은 공격수는 나는 이건 것 같아. 방탄. 물론 이제 짝발이긴 한데 그래도 예감도 있고 파워헤더도 있고 스피드와 전체적으로 스탯이 잘 나왔기 때문에 호날두를 배치를 했고, 벤제마를 챔스가 아닌 BOE 6화로 가주면서 조금 이제 가격을 낮춰줬어요. 근데 BOE 벤제마가 21 챔스만큼 좋은 선수기 때문에 그렇게 맞췄고, 양쪽 윙에 호드리고 카카까지. 야, 거의 뭐, 예, 비니시우스 쓰고 싶은데 돈이 안 되더라고. 그래서 카카 호드리고 박았고, 수비형 미드필더의 베컴 에시앙, 한쪽은 수비, 한쪽은 ZD 슈팅. 뭐 무결점이죠. 예, 확실히 딱히 단점이 없는 그런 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양발이 조금 적은 게 어떻게 보면 그게 단점이라고 보기에는, 근데 얘들이 양발이 아니어도 좋은 애들이라서, 근데 양발을 조금 많이 추구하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안 맞을 수는 있겠다. 근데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 정말 좋은 팀이고요. 자, 그 다음 이제 5천억 팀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5천억 팀도 재밌어요. 5천억 팀 바로 이겁니다. 일단 다시 한번 5천억 레알로 갔습니다. 확실히 5천억 정도 되니까 이제 21 토티 호날두를 쓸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21 토티 호날두가 기속이긴 한데 성능 자체는 너무 좋아서 지금 이 컨텐츠 자체가 성능을 조금 위주로 보는 거라서 뺄 수가 없었어. 예. 그래서 호날두를 박았고, 벤제마 똑같이 가졌고, 윙어는 이제 RTN 카카로 조금 업그레이드를 시켰습니다. 거기에 수비형 미드필더 에시앙에서 이제 토니 크로스로 바꿔줬고요. 윙백 그대로, 센터백 그대로, 그리고 키퍼에 이제 LH에서 20 챔스까지. 비닐신 쓰고 싶은데 5천억 팀에 비닐신을 쓸 수가 없어요. 비닐신이 쓸만한 그 시즌 같은 경우에 은카 가격이 최소 1,000억이야. 5천억 팀의 윙어에 1,000억을 투자한다? 너무 비싼 편이긴 하지. 예, 뭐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비닐신 너무 비싸서 그래서 요렇게 5천억 팀을 만들어 봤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팀 첼시입니다. 5,600억 정도 나오긴 하는데, 사실 첼시 같은 경우에는 톱에 LN 셰운첸코가 가장 좋은데 너무 비싸요. 그래서 그냥 MC 셰운첸코 7카로 가졌습니다. 1,300억 정도 나오는데 스탯도 좋고 예감도 있어서 괜찮게 쓸 수 있는 선수고, 양쪽 윙에 조콜 졸라 양발 박아줬고, 공미의 캡꿀, 그리고 수비형 미드필더의 리제와 발락, 그리고 이제 센터백에 좀 투자를 해줬는데요. 센터백에 이제 SPL 리디거, 토모리, 윙백에 벤치렐, 콰드라도, 쿠르투아까지. 근데 나는 5천억으로 짰을 때 레알보다 첼시가 좋은 것 같아, 나는. 예, 개인적으로. 레알보다는. 만약에 여기에 캡시우 쓰고 싶으시면 캡시우 6화 써도 무방해요. 리디거를 낮춰줘도 되고 어차피 쿠르투아를 낮춰줘도 되니까. 그건 본인 선택이긴 한데, 지금 보면은 레알 자체가 5천억으로 짜기에는 비싸긴 해요. 지금 보면 톱이 2천억이고 이러니까. 근데 여기는 톱이 일단은 1,300억이기 때문에 충분히 졸라에 투자할 만하죠. LN 하나의 구단가치 5분의 1 쓰는 게 맞냐고. 그게 사람마다 다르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팀마다 또 다릅니다. 사람마다 다르고 팀마다 다르니까.
자, 그 다음 근데 이거 좋지 않냐? 여러분들? 21챔스 5천억? 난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 지금 보면은 호날두 6화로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벤제마 미드필더도 좋고, 그리고 양쪽 윙어에다가 그리고 센터백, 그리고 알라바, 리제, 맨디까지. 요것도 나는 좋은 것 같아. 5천억으로. 뭐 여기에 호드리고 가도 되고, 호드리고 가도 좋고. 그래서 요거 21챔스로 짰는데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요 정도면 괜찮죠. 양발도 있고, 그리고 여기 뭐 칸셀로, 토니크로스면 좋고. 21챔이 잘 빠졌지. 그래서 요렇게 맞춰봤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1000억부터 5000억까지 현 시점 BP별 공식 경기 최적화 스쿼드를 한번 이제 짜봤고요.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7000억부터 1조까지 이제 짜본 스쿼드가 있으니까 그것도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어 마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and the lama 레이미 세루루 에비툴리미.